왜 나한테 잘해주는 거냐고. 전화? 누구야? 또 그때 그 여자야? 아니 그 친구한테 전화 왔다니까? 이거 솔직히 이건 얀데레라도 너무 오버 아닙니까? 아니 뭐 내가 보통은 내가 여자친구가 생겼을 때 이런 이벤트가 생겨야 되는데 그냥 친구 여자한테 전화가 왔는데도 이거는 좀 심각한데. 오빠 솔직히 말해줘. 그 여자하고 사귀는 거야? 아니라니까? 아니 그리고 네가 무슨 상관이야? 벌써 혹시 애인이 있는 거야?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이렇게 자주 통화해? 자주 안 했어. 두 번째잖아! 빨리 대답해. 나 그만 괴롭혀. 빨리. 아니 보지도 말라며. 그리고 연희를 뿌리쳤다. 이건 좀 아닌데? 허. 허. 역시 이런 대우가 어울리는 거겠지 나한테. 나한테 오빠의 태도는 이 정도가 적당하지? 그치? 그래! 나는 오빠의 친여동생일 뿐이니까! 냉정하게 말하면 0과 1로 이루어진 데이터일 뿐이니까. 그리고 진짜 여동생이면은 이거보다 더 심했단다? 뿌리치기만 했겠니? 그냥 오빠한테는 가족일 뿐이니까 말이지. 그런데 오빠, 나 진짜 너무 아파. 가슴 아파도 참을 수가 없어. 나 어떡하지? 연희가 뛰쳐나갔다. 없어. 연희를 찾으러 갈까? 왜 찾으러 가는 선택지밖에 없죠? 뭐지 저 새끼? 이러면서 그냥 침대에 누워가지고 포카칩을 씹으면서 TV를 보는 것이 가장 좋지 않나? 놀이터? 놀이터에 갔을 것 같아. 연희, 씨발 깜짝이야! 아, 졸라 깜짝 놀랐어 진짜. 집에 도착하니 연희가 돌아와 있었다. 집 색깔이 화사하네요. 뭐라 말을 꺼내기도 전에 연희가 안겨왔다. 예? 흑흑, 흑흑, 오니짜, 고멘. 오빠한테 화낼 생각은 아니어서. 멋대로 뛰쳐나간 것도 의도가 아니어서. 나 오빠를 정말 좋아한단 말이야. 역시 이런 거 이상하지? 아니, 너 처음부터 이상했어. 동생이 친오빠를 사랑한다니. 내가 생각해도 이상해. 병신인가? 하지만 날 싫어하지 말아줘. 나도 어쩔 수가 없어서. 억누르려고 해도 노력해도 억누르려고 노력해도 잘 되지 않았던 것뿐이야. 생각보다 나 오빠를 굉장히 좋아해. 그 누구보다도 내가 제일 사랑해. 부모님보다도? 그래서 생각했어. 오빠 누구에게도 오빠를 뺏기지 않을 거야. 너와 결혼까지 생각했어. 나 마음 단단히 먹기로 했어. 뭐라고요?
사실 말이야. <laughs> 나하고 오빠는 친동생, 친오빠 사이가 아니야. 그 얘기를 지금 왜 하는 거지? 사실은 우리 둘은 가족이 아니라 남이었던 거야. 그치? 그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 아, 그렇게 하면 된다고? 그렇게 하면 모두 행복해질 수 있는 거 아니야? 나 말이야. 사실 오빠를 굉장히 사랑하고 있어. 그 말 많이 들었어. 근데 제발 좀 꺼져주겠니? 나 지금 게임해야 되거든? 아주 오래전부터 오빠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오래전부터 좋아했어. 그러니까 연희야. 지금 내가 승급전이니까 좀 꺼져주겠니? 역시 이상해? 하지만 이젠 괜찮아. 우린 애초에 남이었던 거니까. 키읔키읔. 다시는 오빠를 놓치지 않겠어. 그녀가 힘들어서 헛소리를 <laughs> 하고 있는 것 같다. 헛소리하고 있는 건 알고 있군요, 주인공이. 대화를 반드시 해야 되나? 호감도가 오빠 말 걸어줘. 오 씨발. 아니 지가 말을 걸면 되지. 오빠 말 좀 걸어줘. 나랑 이야기하자. 야, 호감도가 막 올라가요. 내 세상은 오빠뿐이야. 학교 가고 싶지 않아. 오빠랑 함께 있고 싶어. 야, 호감도가 너무 빨리 올라가는데? 더 이상 머리가 아프지도 않아. 왜 자꾸 나한테 못되게 굴어? 아니 나 지금 얘 말 걸어주고 있잖아. 나 왜 그래? 아니야. 아, 그 손에 그거 내려놓고 얘기해. 오빠 따윈 미워. 아니야, 믿지 않아. 너무 사랑해. 뭐라고? 잘못해서 떠나지 마. 지가 화내놓고 지가 매달려. 제발. 재밌지 않아? 사실 오빠와 나는 아무 사이도 아니었다니 말이야. 혼자서 끙끙 앓았던 게 병신같이 느껴질 정도야. 응, 네가 병신이기 때문이지. 아, 물론 그렇다고 완전 아무 사이도 아닌 건 아니지만. <laughs> 눈깔 찔러버리고 싶다. 그래. 연희가 그림을 그리고 있다. 내용은 보고 싶지 않다. 당연하지. 뭐 빨간색과 검은색으로 뭔가 괴이한 그림을 그리고 있지 않을까? 재밌는 일이 벌어질지도 모르겠어. 사랑해 오빠. 사랑해. 아, 그 사자가 죽을 사는 아니겠지. 초콜릿? 별로 먹고 싶지 않은걸? 초콜릿을 먹고 싶지 않다고? 그래. 새로운 대화가 나오지 않아. 야, 호감도가 막 올라가 진짜. 오빠도 참 짓궂군. 오빠랑 함께 있어서 행복해. 점점 참기가 힘들어. 안 아프게 사람을 죽이는 방법이 뭘까? 어? 내 세상은 오빠뿐이야. 오빠, 내가 초콜릿 만들었는데 좀 잡숴봐. 맛이 약간 이상할 수도 있는데 내가 만든 거니까 참고 잡숴봐. 연희가 준 것은 색이 아주 진한 초콜릿이었다. 맛이 이상했다. 어때?
아까 전에 분명히 내가 미친년아 맛없거든? 그냥 이게 평소에 대화지만 왠지 아니 그냥 아니 근데 맛없다고 할 수 있잖아요. 얘는 나를 사랑하고 있으니까 날 안 죽일 거 아니야. 정말? 그렇게 맛있어? 아니 어? 맛없다니까? 나 맛없는 거 눌렀어요. 나 진짜로! 맛있게 먹어줘서 고마워. 손가락을 베어내느라 약간 다치긴 했지만 역시 하길 잘했어. 내 사랑이 들어간 초콜릿. 아니 나 진짜 맛없다 하고 눌렀는데? 어디 아픈데 없냐고? 전혀 없어. 그냥 좋아하는 사람이랑 드디어 이어졌는 걸. 아니, 안 이어졌는데. 그리고 내가 봤을 때 너는 충분히 지금 아파 보여. 뇌 스팀 맞았니? 아파하면 그거 실례겠지? 안 그래? 아니, 제발 아파줘. 학교 가고 싶지 않아. 가지마. 근데 그 학교 가고 싶지 않아 하는 거는 정상이야. 원래 그래. 재밌는 일이 벌어지네. 이거 내가 봤을 때는 2000까지 올려야 될 것 같아요. 호감도. 뭔가 담백한 걸 먹고 싶어. 초콜릿? 글쎄. 별로 먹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아. 왜 우리 오빠 초콜릿 먹고 싶어? 연희가 멍하니 웃고 있다. 그래. 1888. 이제 2000이 다 돼가요. 그래. 드디어 뭔가 새로운 이벤트가 나올 때가 됐어. 2000이다. 2000이야. 드디어 뭔가 이벤트가 나오기 시작했어. 응? 오빠. 왜? 왜? 나하고 오빠는 사귀는 거지? 뭐라는 거지? 병신인가? 똘빵년아, 꺼져! 그 말은 우리 둘은 서로 사랑하고 있다는 거지? 내 세포가 부도났니? 그래, 역시 난 틀리지 않았어. 너 굉장히 경멸스러우니까 좀 꺼져. 후후. <laughs> 그리고 오빠가 나를 사랑한다는 말은, 나랑 서로 사귀고 있다는 말은 내가 무슨 짓을 저질러도 나를 사랑해준다는 얘기지? 일단 손에 있는 거 내려놓고 얘기하면 안 되니? 내가 어떤 일을 벌였더라도 끝까지 나만 바라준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거 일단 내려놓고 얘기하면 안 되니? 설령 내가 살인자의 범죄자가 돼도 맞지? 아니? 뼈는 생각보다 진짜 단단하더라. 부수느라 애를 먹었어. 그렇습니까? 아, 나는 오빠를 위해 뭐든 할 수 있어. 아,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예. 그것이 나쁜 일이더라도 말이야. 아, 그렇습니까? 아, 최대한 고통스럽게 죽이는 방법은 뭘까? 아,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사람의 관절은 꽤 유쾌해. 여러 방향으로 꺾일 수 있잖아. 아, 예. 요즘 새로운 취미가 생겼어. 아, 뭐예요? 그동안 했던 모든 취미들이 의미가 없다는 걸 깨달았지 뭐야? 아, 무슨 취미인데요?
오빠를 위한 취미, 사랑하기 위한 취미를 갖는 게 좋은 거겠지? 아주 빨갛고 예쁜 취미들 말이야. 요즘 다이어트 때문에 걱정이야. 고기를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가? 고기? 아니, 고기 하니까 왜 갑자기 인육이 생각나? 야! 야, 저 호감도 개 소름 돋았어, 씨발! 호감도 <laughs> 79,000이야! 사후경직이라는 거 알아? 되게 신기해. 아, 오빠 새장 안에 있는 새 같은 삶이 부럽다는 생각한 적 없어? 없어. 아, 없구나. 익숙해져야 될 텐데. 사랑에 한눈 팔 생각은 추워도 하지 마. 어딜 가려고 누굴 만나러 가? 아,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 나가요, 안 나가요. 아, 야, 아닙니다, 아닙니다. 안 나갈게요, 안 나갈게요. 요즘 삶이 너무 즐거워. 오빠가 있기 때문이겠지? 내 안에 모든 것이 오빠로 이루어져 있어. 다른 누군가가 끼어들 자리는 조금 더 없거든? 내 세상은 오빠뿐이야. 진짜로 근데 내가 <clears throat> 이거는 정말 진지한 건데 진짜로 얀데레가 있을까? 정말로 얀데레가 있을까? 왜 스토커는 있을 거 아닙니까? 스토커는 있을 텐데 근데 진짜로 얀데레가 있을까? 그러니까 남자든 여자든 막 너 누굴 만나러 가? 왜? 넌 여기 나랑 같이 있어야 해. 내 아내는 너뿐이야. 정말 너뿐이거든? 딴 사람 만나지 마. 딴 사람 만나면 죽일 거야. 이러면서 막 진짜 그런 얀데레가 있을까? 왜 사랑이 붉은색인지 알아? 사랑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누군가를 꼭 피를 흘려야 되기 때문이야. 전혀? 젠젠? 왜 그렇게 봐? 그냥 희생이란 말을 비유한 것뿐이야. <laughs> 오빠, 나는 오빠를 사랑해. 많이 들었어. 그러니 무슨 일이 있어도 오빠를 이해해 줄 거야. 만약에 오빠가 무슨 일을 한다고 해도 난 이해할 수 있어. 말하기 부끄러운 취미가 있다고 해도 전부 이해할 거야. 나는 그런 오빠라도 좋아해. 사랑해. 그러면 내가 무슨 짓을 해도 용서한다 그러면 진짜 로우 킥 한 번만 <laughs> 때려봐도 돼? 진짜 진짜 로우 킥 한 번만. 오빠도 날 이해해 줄 거지? 아니? 괜찮아. 그런 오빠라도 나는 사랑해. <laughs> 납치라는 거 꽤 재밌어 보여. 살아있는 게 스릴이잖아? 근데 나를 사랑하는 거랑 그런 대화랑 무슨 상관이야. 이거는 사람은 말이야, 예상외로 너무 쉽게 죽어. 아니, 예상외로 사람은 쉽게 죽지 않는데. 사랑이라는 건 희생이 따르는 감정이지만 사랑하는 사람 둘 중에 하나가 희생하면 거기서 사랑이 끝나버리겠지? 그렇다면 나랑 오빠는 안 되고 다른 누군가가 되어줘야 해. 어?
일단은 몇 가지 돼야 될까요? 살이라는 거 굉장히 물렁물렁할 줄만 알았는데 생각보다 단단하더라. 피맛이 굉장히 맛있다는 걸 깨닫고 있어. 이거는 점점 이건 너무 멀어지는데. 아, 이거는 너무 말이야. 저번에 한 컵 정도 마셔봤거든? 왜 기겁해? 그냥 사람의 장애물을 치워버렸을 뿐이야. 아니, 사람을 죽일 수 있는데 그걸 왜 먹어요? 이거는 얀데레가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미친 거죠. 뭐 얀데레가 미친 거긴 하지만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얀데레가 아닌데? 하하하하하. 사랑하는 사람끼리 이러면 안 되지. 나는 오빠를 위해서 장기도 내놓을 수 있는데 말이야. 그러고 보니까 얼마 정도 하더라? 콩팥이 300이던가? 아 진짜? 그럼 하나만 팔면 안 되니? 돈이 필요하면 나한테 꼭 말해 오빠. 내가 잔혹하다고 생각해? 이응이응. 그렇지 않아. 오빠 생각을 해봐. 오빠하고 나 같은 관계에 대해서는 하트 그림을 그리잖아? 띠용? 사랑이라는 건 바로 심장을 상징하는 거야. 심장을 뽑아서 붉게 물들이는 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뜻이야. 아, 그러세요? 예. 사람이 죽고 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 그거 좀 궁금하다. 이거 일단은 좀 넘겨보겠습니다. 넘기다 보면은 야 이거 됐다 됐다. 이게 O자로 바뀌었어요. 맨 앞자리가. 요즘 삶이 너무 즐거워. 오빠가 있기 때문일까? 요즘은 고문이라는 거에 흥미가 있어. 내 세상은 오빠뿐이야. 사람은 말이야. 아직은 대화가 똑같네요. 잠깐만요. 이거 일단은 여기가 다 똑같으니까 그래. 조금 넘겨봐. 최대한 점수를. 저 고기가 인육 맞았네. 씨발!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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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뭘 죽어? 내가 왜, 내가 왜, 나 왜 죽어? 아, 안 가, 안 가. 알았어, 알았어. EX. 지금 뭐 한 거야? 그렇게 사랑한다고 했었는데? 그렇게 좋아한다고 고백했는데? 오빠, 호감도가 올라가. 왜 나를 사랑해주지 않아? 왜 호감도가 올라가? 이렇게 얘기하면서 나를 사랑해주지 않아. 너무 필요 없어. 어? 뭐야? 게임이 꺼졌습니다. 어? 게임이 안 켜져요. 게임이 안 켜져요. 뭐지? 아, 저거 나가기를 하지 말걸 그랬나? 아니 근데 버튼이 저거밖에 없었는데 마지막은 저거밖에 없는 거 아닌가? 내가 아까 전에 뭔가 잘못한 거 같아가지고 내가 궁금해서 이거 막 마지막까지 와봤거든? 오빠에게 고백한 이후로부터 쭉 바래왔던 일이야. 더 이상 불안하거나 슬퍼할 필요는 없어. 내 손에 피를 묻힐 필요도 없어. 이제 오빠는 나만의 거야. 오직 나만의 것. 어?
뭐야? 내가 대화 스킵을 엄청 했거든요? 뭐야 이거? 이제 슬슬 어둠에도 익숙해질 거야. 답답해도 참아. 이건 어쩔 수 없는 일이야. 학교? 그런 건 아무래도 좋아. 걱정 마. 휴학 신청서는 내놨어. 어? 맛있는 냄새가 후각을 자극한다. 의자가 불편하진 않아? 오빠 뭐하고 있어? 왜 이런 일을 하냐고? 당연한 거 아니야. 사랑하니까지. 연인은 말이야, 사랑하는 오빠를 그 누구에게도 보여주고 싶지 않아. 평생 함께하는 거야. 아, 이거 새가 좋아. 종류와는 상관없이 새의 형상을 하고 있으면 다 좋아해. 작은 날개를 펄럭이는 것도 좋아하고 힘겹게 울음소리를 내는 것도 좋아. 내가 주는 먹이와 물만 마시고 오직 내가 준 장소에서만 평생을 살아가. 새장에 갇혀있는 모습이 가장 아름답지. 나만 볼 수 있는 거니까 더욱 그래. 믹서기? 배 안 고파. 아니 뭐 어떻게 된 건데? 내가 어떻게 된 건데 지금? 연이 다리를 부러뜨린 뭐? 뭐? 연희가 TV를 본다고? 나를 두고? 다리를 부러뜨리면 도망 못 가겠지? 너무 세게 묶었나? 나 의자에다 묶어놓은 것 같은데? 이거 한번 대화 막 스킵해볼까요? 빠르게? 아무것도 안 돼. 지금 대화 최대한 빠르게 그냥 스킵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 이게 마지막이구나. 나가볼까? 사랑해. 나가기. 한숨 자두려는 거야? 어? 한숨 자두다니. 껐다 켜봐야 되겠다. 일어났구나, 오빠. <laughs> 아니, 화면이 안 보이네. 아니, 오니까 게임 딱 키니까 일어났구나, 오빠. 아니 씨발. 아니 게임을 키면 계속 이 상태야. 그러니까 나가면 한숨 자두려는 거야 이러고 게임을 껐다 키면 그냥 일어난 거야 오빠? 그냥 이래요. 일어났구나 오빠 후후후후 그냥 이러면서 그냥 이게 끝이네. 아, 그래, 내가 호랑이 새끼를 키웠구만.